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장난감을 너무 많이 사주면 안되는 진짜 이유. 네, 지금 시간은요, 우리 아이들 놀잇감이 우리 아이 발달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고 너무나 많은 놀잇감은 도리어 아이에게 해가 되는 이유와 그걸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까지 함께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아이들 굉장히 풍족한 생활을 하죠. 원하는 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쉽게 공수가 됩니다. 그럴 수밖에 또 없는 환경이 아이 한 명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어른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아이의 부모님이 계실 거고, 부모님에 연결되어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이모, 고모 해서 친인척들까지, 이런 분들이 우리 아이를 만나면 어때요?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너무 예쁘니까 용돈도 주고 장난감도 사주고 선물, 각종 선물을 해주게 돼요. 그리고 또 아이가 나 이거 사줘 막 이러면은 또 그냥 쉽게 사줘요. 그러다 보니 우리 아이들 너무나 쉽게 얻어지는 게 과연 좋은 걸까라는 이제 그런 어떻게 걱정도 좀 하시겠지만, 친인척들이나 이런 분들은 뭐예요? 이제 가끔 보니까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때 우리 부모님이 잘 통제하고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영유아기 시기는 더더군다나 아이들이 오감을 통해서 세상을 알아갑니다. 그러면서 자아를 찾아가고 정체성을 찾아가는데, 이때 너무나 과잉적인 그러한 놀잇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도리어 아이들에게는 자기의 감각을 발달시키기에는 도리어 방해 요소가 된다. 그러면 우리 아이에게 이제 어떠한 공룡을 선물을 했어요. 블럭을 선물을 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집중 시간이 굉장히 짧다라는 건 아마 많이들 경험하실 거예요. 금방 집중 못하고 싫증내고 짜증내고 다른 놀잇감을 찾고, 또 요즘에 더더군다나 이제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많이 집착을 해요. 왜냐하면 유튜브나 이런 것들 가만히 보고 있잖아요. 게임 같은 거 막 하느라고. 그러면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아이랑 실갱이 하기 싫으니까 쉽게 아이에게 다른 놀잇감을 준다라든지 스마트폰을 준다라는 거죠. 이게 매우 큰 문제가 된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집중 못하고 싫증내고 쉽게 짜증내는 이러한 현상이 뭐냐면은 바로 스트레스 누적 반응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너무 풍족함에서 오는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 많은 다양한 놀잇감들, 그리고 그게 점점 더 어때요? 견고해지고 다양해지고 자극적이고, 그쵸? 그러면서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여기서 오는 스트레스가 누적이 되면 어떻게 하게 돼서 사람이 안 하게 돼 있다는 거죠. 포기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그래서 아이들이 싫증내고 짜증내고 그래서 불안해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이런 현상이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의 발달을 좀 이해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런 영유아기 시기에는요, 특히 유아기 때는 이제 아이들이 놀잇감도 많이 찾는 이유가 이런 놀잇감을 통해서 오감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오감이라는 게 뭐야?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이러한 오감을 통해서 세상을 알아가는 거예요. 탐색을 하면서 이 세상을 알아가는데, 이게 너무 자극적이고 내가 그다지 깊이 탐색하지 않아도 다 해결이 되니까 거기에 대한 만족감이 없다라는 거. 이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말 그대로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만져도 보고 던져도 보고 맛도 보고 냄새도 맡아보고 들어도 보고 이러면서 탐색을 해야 되는데, 너무 완벽한 장난감일수록 아이들의 감각을 많이 쓰지 않겠죠. 그쵸? 그러면 아이들이 둔감해진다라는 거. 그리고 그럴 때 있어서 이제 집중력이라든지 거기에서 생기는 상상력, 이런 것들, 문제 해결력, 이런 게 전혀 발달이 안 돼요. 그리고 금방 이거가 안 됐을 때 또 다른 게 있기 때문에 뭐예요? 회복 탄력성, 이런 거, 낙관성, 이런 것들이 발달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걸과 발현될 수 있는 그러한 시간, 공간이 없다라는 거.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는 아이 정서 발달, 사회성 발달, 모든 발달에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풍족함이 도리어 아이에게는 너무나 큰 마이너스가 될 수 있고 발달에도 나쁜 영향을 끼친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왜냐하면 이때는 아이가 스스로 자아를 찾아가면서 정체성을 찾아가요. 뭐를 통해서? 감각을 통해서예요. 그러면 이 감각을 놀잇감을 통해서 붙여도 보고 떼어도 보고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이러한 활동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즐거움이라기보다 때로는 귀찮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가 금방 해결이 되면은 순간은 기분이 좋을 수 있지만 뭐예요? 그 다음에 만족감에서는 떨어진다라는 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에너지를 많이 썼을 때 거기서 우리가 더 큰 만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고 밥 먹는 거와 그냥 놀다가 밥 먹을 때 이 밥맛이 언제 더 밥이 맛있냐는 거죠. 당연히 열심히 일하고 난 다음에 먹는 밥이 좋다라는 거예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말 그대로 나르는 자동차를 갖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한다라면은 정말 이렇게 날개 달린 자동차가 딱 나타나면은 더 이상 생각을 하지 않겠죠. 하지만 아이가 이 자동차에다 날개, 이쪽 날개, 뭐 저쪽 날개도 붙여보고 아니면 새 장난감과 연결시켜서 이걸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뭐예요? 생각을 계속하고 다양하게 자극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가고 표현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이게 바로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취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능력들이거든요. 근데 너무나 견고한 완벽하게 만들어진 그런 장난감들은 나의 에너지가 그다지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방 싫증을 내는 거거든요. 네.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거기에 대한 솔루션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쉽게 짜증내고 집중 못하고 불안해하는 이런 스트레스 누적 반응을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발달을 형성시켜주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우리 아이들의 환경을 단순하게 단조롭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예측 가능할 수 있는 일상에서 아이들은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불안보다는 안정을 취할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아이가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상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변화무쌍한 이런 일상, 너무나 이렇게 다양한 자극들은 아이에게 도리어 계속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측 가능한 일상을 통해서 이 불안감을 없애고 안정을 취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먹는 거나 아이들 일상 놀이에서도 다 연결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런 식으로 정해놔서 월요일은 채소 먹는 날, 화요일은 아빠랑 노는 날, 수요일은 고기 먹는 날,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내일 무슨 일을 하는지, 오늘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예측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기대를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말 그대로 오늘 내가 채소 먹는 날이에요. 이 채소 먹는 게 좋지는 않을 수는 있지만 하룻밤 더 자면 고기를 먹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오늘 놀이터, 바깥 놀이터, 바깥 놀이를 못해. 그런데 금요일 두 밤만 더 자면 바깥에서 놀이터에서 놀 수 있어. 그러면 뭐예요? 오늘 하루를 보다 더 긍정적으로 하려고 하고 내일에 대한 기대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뭐예요? 스스로 조절하고 통제하면서 자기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거 매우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의 생활 환경을 좀 단조롭게 해주면서 아이들이 예측 가능한 일상을 만들어줘라. 이랬을 때 아이가 집중력이 생기고 불안한 마음이 없으면서 안정할 수 있고 짜증을 내지 않는 거예요. 조절 능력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두 번째는요, 어른의 감정을 그대로 공유하지 않는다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이들을 미리 예측을 해서 아이들이 고생하고 힘든 거에 대한 거를 막 미연에 막 방지를 시키는 이러한 모습들조차도 좋지가 않고요. 엄마 아빠의 그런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이런 것들이 아이에게 공유됐을 때는 도리어 아이가 시도해 보지도 않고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우리 아이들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도전 정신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그거에 대해서 미리 불안해하고 너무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모습을 많이 비췄을 때 아이들은 해보지도 않고 뭐예요? 금방 포기하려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엄마는 이거는 못했어. 하지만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우리 그러면 어떤 방법을 한번 해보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아이가 도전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부모님의 그러한 감정을 그대로 아이에게 공유는 시키지 말아라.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해낼 수 있는 이러한 여력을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놀잇감을 최소화시켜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기준은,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 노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보면 잘 안 놀고 안 쓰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 아깝다고 그냥 계속 두지 마시고 아이들 반경에 아이들이 이런 이제 주변에 아이들이 스스로 놀고 난 다음에 정리정돈할 때 5분 이내에 정리정돈할 수 있는 정도의 양을 만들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너무 많았을 땐 아이들이 도리어 무엇을 하고 놀아야 될지조차 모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내가 어떤 놀잇감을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지 이러한 예측도 하고 거기에 대한 기대도 가지고 또 다른 방법도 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어느 범위 안에 있어야만 이게 적극적으로 발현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아이들은 집중력이 생기고 또 다른 상상력, 창의력, 문제 해결력, 회복 탄력성 이런 것들이 놀이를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데 너무 풍족해지면은 아이들이 금방 싫증을 내고 아까도 우리가 계속 반복되는 거 있잖아요. 싫증 내고 짜증 내고 그러면서 아예 처음부터 안 하려고 해요. 쉽게 포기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이들의 놀잇감은 최소화시켜서 아이들이 그걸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도리어 이 놀잇감을 통해서 아이들의 발달을 좀 더 긍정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거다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장난감 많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하나의 장난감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동하고 다양하게 사고할 수 있는 놀잇감이 최고의 놀잇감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